Out of bounds.
돌사방 오비.
두 번 얘기하지 말라니까. 샷.
아, 똑바로 갔다. 똑바로 가.
왜 똑바로 가? 잘 갔어.
잘 풀렸어. 아, 좀 발로 쳤는데. 왜 안 굴러, 씨. 와! 와, 나 이거 어려웠는데. 잘 쳤다, 이번에. 감사합니다. 파파이브 사백.
자, 멀리 보이는 지금 중, 중앙에 보이는 나무 보고 치실 거예요. 나무, 나무까지 이백사십이고요.
아,
소나무 오른쪽 끝으로 보고 치실 거예요.
예, 죄송한데 제가 붙었는데 좌, 좌우 뭐예요?
왼쪽 해저드 오른쪽 오비.
감사합니다.
왼쪽, 왼쪽이다, 씨.
Good shot! 잠깐. 본다.
왼쪽이야?
왼쪽이긴 한데 아마 좀 공간 있을 거야, 저기.
어? 너무 똑바로 날아갔는데?
Penalty area.
Nice on.
For par.
Nice 보기.
보기 맞지?
오케이만 맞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지훈이랑.
와. 아, 괜찮아, 괜찮아.
아무 문제 없어.
잘 갔어, 잘 갔어, 잘 갔어. 최단, 최단 거리, 최단 거리, 최단 거리.
상훈이 형 구찌.
다, 다 갔어.
Nice on.
좋아.
아니야.
좋아.
For par.
맞지?
이제 팔 할게요.
야, 쟤 안 들어갔어, 보기야. <laughs>
나는 파.
바퀴 잘 맞았네. 좋아!
샷.
아, 말린다, 또.
아, 당긴다.
커 보이는데?
아우.
아, 너무 길어. 아, 아니네.
미친 새끼. 야, 안 해, 씨.
오, 야, 보자. 이게 제일 벙커 옆으로 피해라. 그러면. 오, 오, 다 갔어, 다 갔어.
Good shot.
내가 원했던 곳으로 날아갔는데, 벙커 왼쪽. 얼마? 아유, 킥. 아유, 또 길어, 씨.
내가 보기야. 그러면 안 돼.
오, 나이스 보기.
샷.
아, 씨, 우측이야. 아.
더블.
굳이 다 와서.
벙커 들어간 게 컸어.
쳐. 어디 해야지.
이것도 좋다.
Good shot.
좋다.
소리가 이상했어.
오.
오케이?
샷.
아우, 힘들어간다.
Nice on.
Par chance.
오, 쟤는 뭐, 씨.
들어오면 다 넣잖아.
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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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힘.
아, 그렇게 안 들어가.
야, 이렇게 안 들어가?
너무했다, 진짜 너무했다.
그림자.
진짜 너무했다고.
아, 진짜. 아,
Uh-oh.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휴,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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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두치타치. Oh.